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재원생 김은아, <laughs> 졸업생 김덕만 엄마입니다. 저희가 벌써 사랑어린이집에 7년째 다니고 있는데 저희가 이사를 주원으로 한번 하면서 유치원을 옮겼다가 다시 사랑어린이집으로 돌아왔네요. 아이들 항상 사랑해 주시고 아이들 입장에서 먼저 생각해 주시고 또 부모님들과 소통이 가장 잘 되시고 가장 편안해하는 것 같아서 사랑어린이집을 떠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큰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어린이집에서만 있었어서 부족한 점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선생님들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모자람 없이 초등학교에 잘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아이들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그동안 감사했고 앞으로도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즐거운 반 이채정, 졸업생 이채원 엄마입니다. 채원이가 4살 때 입학하여 4년이 흘러서 졸업하였고 채정이는 현재 재원 중입니다. 저는 소통이 잘 되고 원장님이 계시는 곳을 선호하였는데요. 그곳이 바로 사랑 어린이집이었습니다. 채원이에 비해서 채정이는 낯가림이 심하고 중간 입소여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원장님의 배려로 적응 기간 동안 교실에서 같이 생활하였는데요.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적응을 잘하고 무언가 항상 준비해 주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저희 채정이도 적응 기간이 빨랐고 지금은 사랑 어린이집이 최고라고 합니다. 새학기가 되면서 주변 분들이 왜 옮기지 않냐고 여쭤보시는데요. 아이가 좋아하고 저도 안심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웃음 넘치는 원, 사랑 넘치는 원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많은 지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안녕하세요. 12회 졸업생 박지원 엄마입니다. 지원이가 만 2살 기저귀도 못된 채 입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했습니다. 햇수로 6년 동안 우리 지원이는 사랑 어린이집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며 지내왔으며 이제는 그 받은 사랑을 주는 아이로 상대방을 존중할 줄 아는 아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성교육이 먼저인 사랑 어린이집은 아이들의 자신감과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교육에 힘써주셨고, 지원이는 스스로를 사랑하는 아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은 부모님과 교직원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소한 문제에도 세심하게 배려해주시는 원장님과 일상에서의 담임선생님의 빠른 피드백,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이 아이들 하나하나를 사랑으로 귀하게 여겨주시는 마음. 지원이가 오랫동안 재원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긴 시간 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야외 활동을 못하였을 때도 다양한 활동과 숲체험과 농장 활동을 매달 해주셔서 만족하였고 올해 발표교실로 인해 아이의 자신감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 내년이 더 기대됩니다. 큰애부터 작은애까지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께 받은 사랑으로 아이들이 밝고 멋진 초등학생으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만영세반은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이의 안전감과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둘째를 키우는 데에도 불구하며 정말 선생님의 케어와 마인드를 많이 배워가요. 다미한테는 선생님이지만 저는 볼 때마다 나도 이런 어머니의 모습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항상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선생님들이 정말 친절하십니다. 항상 웃으시며 반갑게 맞이해 주십니다. 문제가 있을 시 최선을 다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주시고 전달해 주십니다. 아이가 낯가림이 있는 편인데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면서도 안심이 되게 잘 보육해 주십니다. 이사 문제가 아니었다면 계속 보내고 싶은 곳입니다. 2년 동안 걱정 없이 보낼 수 있도록 잘 보살펴 주신 원장님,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애들 픽업한다고 들렸는데 선생님들 에너지가 너무 좋네요. 아린이 다온이도 선생님들 너무 좋다고 주말에도 보고 싶다고 할 정도로 그러네요. 매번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선생님들 모두를 응원합니다.